4월 15일 화목의 메시지 누가복음 22장 39절에서 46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아멘. 지난 주일에 우리는 십자가가 담고 있는 풍성한 의미를 살펴본 바 있습니다. 좋은 신앙을 가지려고 노력하는 분들일수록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겠다고 고백합니다. 참으로 귀한 마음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십자가를 내가 질 수 있다는 마음이 우쭐함이나 교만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유의해야 합니다. 사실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건 어쩌면 그 십자가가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모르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군대에 가면 방독면을 쓰고 가스실 훈련을 받습니다. 바로 앞에 있는 사람들이 그 공간에 들어갔다가 1분도 안 되어 고통스럽게 나오는 장면을 보면서 속으로 이해가 안 되었습니다. 나는 괜찮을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막상 그 가스실에 들어가니 불과 몇 초도 되지 않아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1분도 안 되어 나아갔을 때 정말 세상에서 다시는 경험하고 싶지 않은 최악의 시간이라고 느꼈습니다. 통계에 의하면 사람들은 누구나 나는 다르다라는 착각 속에 산다고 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내가 십자가를 질 수 있다고 자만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십자가를 지는 것은 우리들의 한계를 뛰어넘는 일입니다. 오늘 주님의 모습을 보면 그 마음을 배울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곧 사람들에게 잡혀 수난당하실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온 세상의 주인이시며 기적을 행할 수 있는 분이기에 아무 염려도 아무 걱정도 없지 않겠느냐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것인지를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상황에서 감람산으로 올라가 기도하십니다. 주님의 기도는 절절합니다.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가능하면 옮겨달라는 간청입니다. 주님은 힘써서 기도하셨고 애써서 기도하셨습니다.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땀이 마치 핏방울처럼 되었습니다. 얼마나 그 고통이 얼마나 괴로운 것인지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눈물로 간청하면서 간절하게 기도하셨습니다. 주님께서 기도하시는 동안 천사가 하늘로부터 나타나 힘을 더하여 주었다 성경은 기록합니다. 더 간절히 더 집중하여 기도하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도록 도운 것입니다. 가능하다면 제발 피하도록 도우소서. 주님은 그렇게 기도하셨고 그 기도는 점차 바뀌어 갔습니다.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말입니다. 이것이 참 기도의 모습입니다. 내 현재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그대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나는 할 수 있다고 자만하지도 않고 나는 힘들지 않다고 애써 외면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하나님 앞에 서서 두렵습니다. 떨립니다. 피할 수 있으면 좋겠으니 피하게 하소서, 도와주소서 라고 솔직하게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간절하게, 절절하게 땀이 핏방울이 될 지경까지 처절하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하다 보면 어느 순간 하나님이 마음을 주시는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조금씩 내 기도가 바뀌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자연스럽게 내 고백이 나오게 됩니다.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스스로 놀랄 정도의 용기 있는 고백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것이 참 좋은 기도의 모습입니다. 십자가가 성경적으로 갖는 그 풍성한 의미가 있다고 해서 우리가 쉽게 십자가를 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정말 연약한 존재이며 베드로처럼 주님을 쉽게 부인하고 배반하는 존재임을 고백해야 합니다. 우리의 실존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처럼 간절히 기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도와달라고 말입니다. 기도를 통해 우리의 고백이 바뀌는 때가 올 것을 기대해야 합니다. 그러나 먼저 중요한 것은 처절하게 간절하게 아버지를 붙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토록 간절히 기도하러 감람산으로 가셔서는 제자들에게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분이 간절히 기도하실 때 제자들은 잠에 빠졌습니다. 주님은 다시 오셔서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 보면 이 장면에서 예수님께서는 두 번 더 제자들을 보러 오셨고 그때마다 그들은 피곤해서 잠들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해주신 말씀을 기억해야겠습니다. 유혹에 빠지지 않게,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도 어쩌면 그 십자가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가 주님에게는 유혹 혹은 시험이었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똑같은 몸을 입은 인간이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것을 기도로 이겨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시험을 이기고 유혹을 이기기 위해서는 오직 기도뿐입니다. 두려운 마음과 약한 마음이 들 때도 오직 기도뿐입니다. 십자가가 내 앞에 기다리고 있을 때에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기도뿐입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됩니다. 십자가가 기다리십니까? 기도하십시오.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제 영혼을 주님께. 오 주님 예수여, 제 영혼을 주님께 부탁합니다. 십자가를 붙잡고 쓰러질 때 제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옥중에서나 사형장에서나 제 목숨이 끊어질 때 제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아버지의 집은 저의 집, 아버지의 나라는 저의 고향입니다. 더러운 땅을 밟던 제 발을 씻어서 저로 하여금 늘 나라 황금길을 걷게 하시옵고 죄악 세상에서 부대끼던 저를 깨끗하게 하시사 영광의 존전에 서게 하옵소서. 제 영혼을 주님께 부탁하나이다. 아멘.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나의 말에 주가 주신 진리로 나의 눈에 주의 눈물 채워주소서. 내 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내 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두 손에는 주를 향한 섬김이 나의 삶에 주의 흔적 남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나의 말에 주가 주신 진리로 나의 눈에 주의 눈물 채워주소서. 내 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내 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두 손에는 주를 향한 섬김이 나의 삶에 주의 흔적 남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두 손 들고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이 시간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내게 주신 시간 속에서.